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십육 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에 성읍들을 건축하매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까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다음 주일 사월 십이일부터는 교회 모여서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부에서 권고하는 예배 수칙에 따라서 예배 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음 주부터 오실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그리고 교회에서는 이 미터씩 띄워서 그렇게 예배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일 부 예배와 이 부 예배 좀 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 부 예배 아홉 시 예배에 많이 좀 다음 주부터 오셔서 그렇게 간격을 띄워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이자 또 교회 설립 기념 주일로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남유다 왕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유다의 제열 번째 왕 웃시야 왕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시야 왕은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아마샤 왕의 아들로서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십육 세의 왕이 되어서 오십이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던 그런 왕입니다. 자, 웃시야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된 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참 엄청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형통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의 말년에는 하나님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문둥병이 들게 되고 비참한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늘은요, 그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어떻게 형통한 삶을 살게 되었는지 이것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웃시야 왕은 말년에 병이 들기 전까지 참으로 잘 나가는 왕이었습니다. 형통한 삶을 살게 되었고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아주 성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몇 가지 한번 살펴보면요. 군사적으로도 형통했습니다. 항상 유다를 괴롭혔던 블레셋을 정복을 했고요. 아라비아와 마온을 무찔렀으며 암몬에게는 조공을 받아냅니다. 그리고 그의 군대는 삼십만 명이 넘었고 전쟁 무기를 만드는 공장을 두어서 무기까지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경제적으로도 형통했는데요. 경제적으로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물웅덩이를 많이 팠습니다. 그래서 평야와 평지에 가축을 키우고 농사를 지었으며 산을 개간하고 밭을 일구어서 많은 포도원을 만들어서 경제적으로도 아주 풍요롭고 형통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안정이 되었습니다. 아마샤 왕은 정치적으로도 강성해져서 왕권이 강화가 되었고 변방은 물론이고 먼 나라에까지 이름을 떨쳤습니다. 그래서 조공을 바치는 나라에서 조공을 받는 나라가 되어서 외교적으로 먼 나라에게까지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은 군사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하나 빠지는 것이 없이 형통하였고 성공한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성공의 이유가 있습니다. 실패하는 사람들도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웃시야 왕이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결론적으로 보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오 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자, 칠 절에 보시면 상반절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그리고 십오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귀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웃시야 왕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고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강성하게 만들어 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바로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도와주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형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너무나 큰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군사적으로 어떻습니까? 군사적으로 저 북한이 날마다 포를 쏘아대고 있습니다. 미사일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남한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전쟁이 일어날 위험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들어갑니다. 경제적으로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암울합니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훨씬 더 더 위험하고 힘들 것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치적으로 어떻습니까? 이제 곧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정치적으로 불안합니다. 정치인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야를 불문하고 여러분 총선에 찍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러한 위태로운 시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방법은 무엇인가? 웃시야는, 이 웃시야 왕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가 받게 되었는가? 여러분, 이 비밀을, 이 비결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웃시야 왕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그 비결, 첫 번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여기 보시면 웃시야 왕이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것은 도덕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신앙적으로 그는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기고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고 순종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웃시야 왕은 믿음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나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믿음으로 행한 웃시야 왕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셨고 그를 도우셔서 남유다가 강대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눈여겨보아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 보시기에 라는 부분과 모든 행위대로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때 한 번쯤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가고 기도하고 바라보고 우리가 나갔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웃시야 왕의 장점은 무엇이냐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행위가 여호와 보시기에 옳았다는 겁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우리가 믿음이 좋다고 하면 보통 어떻습니까? 사람 보기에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은 누구 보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하나님이 볼 때 웃시야 왕은 정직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실 때 믿음이 좋았다는 겁니다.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 눈으로 보았을 때 그의 믿음이 좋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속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눈은 잠깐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에, 그때에 웃시야 왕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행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모든 행위대로. 여러분, 모든 행위가 하나님 보실 때에 믿음으로 행했다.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한 번쯤, 한때, 한 번 행한 것이 아니라, 옛적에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웃시야 왕은 모든 행위가, 모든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순종이고 정직하게 행하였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든 보지 않든 그의 모든 행동은 믿음으로 정직하게 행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웃시야 왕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하는 일마다 형통의 은혜를 주셨고 왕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봤을 때에, 하나님의 눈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요즘처럼요, 교회 나오지 않고 집에서 예배 드리는데 사람들이 보지 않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보지 않고 나 혼자 우리 가정끼리만 예배 드린다고 대충대충 드린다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나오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 드리든지 아니면 나 혼자 외딴 곳에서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주님 내 마음 변치 않고 주님 바라보며 전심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교회 오지 않는다고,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목회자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여러분 대충대충 내 맘대로가 아니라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그리고 모든 행동이 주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주의 종과 함께 하였습니다. 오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웃시야가 형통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두, 번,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스가랴라는 사람이 누구인가? 여기에 등장하는 스가랴는 이사야서에 나오는 스가랴 제사장도 아니고요. 그리고 유명한 스가랴서의 스가랴 선지자도 아닙니다. 동명이인으로서 성경에 다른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무명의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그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뭐라고 설명합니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자. 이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왕 옆에서 항상 그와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자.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듣고 정확하게 그 뜻을 밝히 아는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영안이 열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바로 깨닫는 그러한 뭡니까? 영적인 눈이 열렸던 그러한 선지자가 바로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이 스가랴 선지자가 우시, 웃시야 왕과 함께했다는 겁니다. 이 웃시야 왕이 스가랴 선지자와 항상 함께하고 그의 영향력을 받았다는 겁니다. 웃시야 왕에게 스가랴는요, 선지자였고 성경 교사였고 신앙의 지도자 선생님이었습니다. 스가랴가 왕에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전해주는 겁니다. 그는요, 정치인도 아닙니다. 위대한 가문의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왕에게 전달해주는 말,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살아있을 동안에 이 스가랴와 함께 있을 동안에 형통했다는 겁니다. 웃시야 왕이. 웃시야와 스가랴의 관계는요, 주의 종과 성도와의 관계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와 성도들과의 관계입니다. 웃시야 왕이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종들과 주의 종과 좋은 관계를 맺었고 주의 종의 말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가까이 했고 그 전해주는 말에 순종하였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형통의 성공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주의 종을 잘 만나야 됩니다. 주의 종도 성도를 잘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주는 사람, 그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의 관계가 바로 우리의 삶을 형통케 만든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요, 주의 종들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제가 전화를 드리고 좀 만나자고 하면 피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멀리 도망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까이 오는 걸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형통하기 바라십니까? 여러분 가정이, 자녀들이, 삶이, 여러분 인생이 성공하길 바라십니까? 어려운 가운데 형통의 길로 걸어가시기 원하십니까? 주의 종들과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종들의 권면을 여러분 그냥 듣지 마시고, 여러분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리지 마시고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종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때에 그때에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내 믿음을 견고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였습니다. 웃시야 왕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오 절 말씀 제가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 무슨 말씀일까요? 기도했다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에, 문제가 있을 때에, 난관에 봉착했을 때에 항상 웃시야 왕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물질을 구하고 사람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형통함을 구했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웃시야 왕에게 형통함의 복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어려운 게 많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요. 내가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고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여러분 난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럴 때에 답답하게 여러분 사람 찾아다니지 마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재정을 허락해 주시고 형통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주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형통함 허락해 주시옵소서 간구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형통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교회 모이지도 못하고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며 서로 뭡니까? 만나고 싶어도 만나지 못하고, 그리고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고, 그리고 절망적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웃시야 왕은 형통했습니다. 그리고 성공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첫 번째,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행위대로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으로 정직하게 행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주의 종들과 좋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종들과 또 믿음의 사람들과 나에게 믿음으로 권면하는 사람들과 여러분 가까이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때로는 채찍질하고 책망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여러분 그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관계가 있지만 믿음의 관계가 최고의 관계입니다. 나를 형통으로 이끄는 관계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도와줄 사람 없을 때에 우리가 더 엎드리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시간 많을 때에 더 가정에서 엎드리시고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더 기도하시고 주님 앞에 간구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형통의 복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주님의 말씀의 권면에 귀 기울이시고 날마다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즘 제가 은혜 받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계속 이 찬양을 부르는데요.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본회퍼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목사님인데요. 이 목사님이 이 차 세계대전 때에 독일의 히틀러와 싸우다가 결국은 뭡니까? 결국 순교, 감옥에서 순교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순교하시기 직전에 감옥 속에서 정말 암울하고 정말 낙심이 되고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던 그가 그런 상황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가 선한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자기가 지었던, 그 목사님이 지었던 어, 작곡하셨던 그 가사에다가 곡을 붙인 겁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주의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다 같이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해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영광의 새날을 맞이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영광의 새날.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영광의 새날을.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 주만 의지하겠습니다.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그러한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믿음으로 행하겠습니다. 주님의 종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기도하며 하나님 주님 앞에 구하며 나가겠습니다. 어려울 때에 하나님 주님 앞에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또 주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가는 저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형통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 절망적인 이때에 주님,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행위가 주님 앞에 보실 때에 정직하게 믿음으로 행하는 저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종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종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나가겠습니다. 주님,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 낙심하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믿음 붙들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믿음으로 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이 낙심과 절망하며 있는 이 가운데 주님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형통의 복이, 성공할 수 있는 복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정, 우리 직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 민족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이 어려움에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의료진들과 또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자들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경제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어려움에 빠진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주님께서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더 하나님 새 힘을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 열방 가운데 주님 희망과 소망의 빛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자를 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우리가 낙심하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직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일어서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승리의 그날을 바라보며 형통하는 저희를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